파란 색깔하고 노란 색깔하고 넓이가 같아. 왜 그런지 얘기해 줄게. 자, 노란 색깔 넓이를 구해 볼 건데, 노란 색깔 넓이를 여기 문자로 잡으면은 좀 어렵잖아. 그래서 숫자로 할게. 요 길이를 10으로 잡을게. 10으로. 그리고 여기서 수선, 수선 내리면 요거 정사각형 나오지? 그리고 여기가 5짜리가 될 거야. 자, 그래서 노란 색깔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4분원에서 요거 두 개 빼고 사각형 하나 빼면 되지. 그래서 요 쬐깨난 4분원 두 개 빼고 사각형 하나 빼면 돼. 그러면 얘 넓이는 얼마냐면 100파이에 4등분 된 거니까 25파이지. 그리고 얘는 반지름이 5짜리인 4분원이잖아. 그럼 25파이에 4등분 된 거니까 4분의 25파이지. 요거 두 개를 빼줄 거야. 그리고 얘 넓이는, 사각형 넓이는 25야. 얘를 계산을 하면 25파이에서 요거 계산하면 2분의 25파이. 거기서 이 25를 뺀 거니까 2분의 25파이가 남고 마이너스 25 이렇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넓이를 구해 볼게요. 얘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여기 반원 있지. 요 반원. 반지름 5짜리인 반원. 반지름 5짜리인 반원에서 요 넓이를 빼주면 되겠네. 요 넓이. 요 넓이 빼주면 되겠네. 근데 잘 보면 요 4분원이나 요 4분원이나 똑같지? 그러면 요 녀석에서 얘를 요쪽으로 갖다 채워 넣어도 돼요. 그러면 결국 얘는 요걸 가위로 잘라서 요로 갖다 붙이면 결국 요 반지름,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이 되겠네? 자, 그래서 얘 넓이를 구해보면요. 얘는 25파이짜리 원의 반, 2분의 25파이. 얘는 25. 그래서 노란 색깔하고 파란 색깔하고 넓이가 똑같다는 게 나오는 거지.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 이런 문제 많이 나오면 요거 알고 있으면 조금 빨리 풀 수도 있겠다. 그지?